간절기, 한 끗 차이로 망할 수도 세련되게 입을 수도 있어요. 오늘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절기 코디 다섯 가지, 잘 입는 법과 망하는 법, 그리고 컬러와 비율까지 챙기는 팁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셔츠 아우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제 정말 잘 아실 것 같은데 완전히 정핏이면은 오히려 촌스럽고 답답해 보여요. 특히나 이렇게 아우터로 입을 때 살짝 오버사이즈의 드롭숄더 디자인이면 팔뚝의 부함을 커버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타일이 살아납니다. 너무 딱 맞으면 움직임이 불편하고 옷 자체가 답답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포인트는 셔츠를 걸칠 때 소매 끝을 살짝 접어주면 더 경쾌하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얇은 니트와 스커트의 조합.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는 발목 위에 미디삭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어, 발목 양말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길이감만 조절해도 한층 트렌디해 보이죠. 스커트 길이는 무릎 살짝 위 또는 미디 길이 또는 롱 스커트. 이제 자기 신체의 어떤 기장의 어, 스커트가 가장 나를 돋보이게 하는지 알고 있죠. 아직까지 모르신다 하면은 가장 세이프하고 안전한 방법은 롱 스커트입니다. 스커트의 길이를 자기 신체에 맞게 다 조절하면서 다리 라인도 예쁘게 살아날 수 있는 이 미디 삭스가 이 포인트예요. 여기에 기본 로퍼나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스타일 완성입니다. 세 번째, 트렌치코트. 간절기에는 부피감이 있는 코트보다는 가벼운 트렌치가 실용적이죠. 한 끗 차이 레귤러 소매, 드롭숄더, 살짝 오버사이즈면서 막 걸쳐도 자연스럽고 세련돼요. 반대로 정핏 어깨 트렌치는 코트가 아무리 예뻐도 몸에 꽉 끼면 싸 보이고 움직임도 불편합니다. 팁은 트렌치 안쪽에는 얇은 니트나 티셔츠만 매치해도 간절기 분위기를 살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디건 레이어링. 기본 가디건 디자인은 사실 비슷비슷해요. 그치만 컬러 선택과 이너와의 매치가 한 끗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퍼플 가디건에 머스타드 원피스를 입으면 가을 느낌 물씬 나면서 보색 컬러감 짠! 어, 컬러감 좀 아는 여자들이 선택하는 보색 컬러 조합이죠. 브라운과 오렌지 컬러 조합도 실패 없는 가을 멋쟁이 조합이기도 하니까요. 참고하세요. 반대로 시원한 여름 컬러, 예를 들어서 민트 플러스 화이트, 이 조합은 여름엔 정말 예뻤던 조합이지만 간절기 느낌이 안 나고 이제는 옷 자체는 뜯어봤을 때 너무 예쁜데 엉망진창의 컬러 매치는 이 전체 스타일을 깨트릴 수 있으니까요. 컬러 조합을 조금 더 신경 쓰시면 스타일리시함을 열 스푼 올릴 수 있습니다. 컬러를 하나로 맞추는 것도 안전하지만 그것보다는 어, tone on tone이나 보색 조합을 활용해 보세요. 정말 세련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와이드 팬츠 스타일 포인트는 비율입니다. 와이드 팬츠 정말 간단하고 늘 우리가 데일리로 입기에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이죠. 시티와 와이드 팬츠를 동시에 입으면 상하체 균형이 무너져서 키가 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팁은 허리 라인이 살짝 보이도록 상의를 넣거나 또는 크롭 살짝 접어 입으면 비율 보정에 도움이 됩니다. 포인트 요약 한번 쑥 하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셔츠 아우터로 입을 때 살짝 오버사이즈, 드롭숄더, 소매 살짝 접기. 두 번째, 스커트와 양말, 발목 위에 미디 삭스는 필수, 길이감 조절하세요. 트렌치코트, 레귤러 드롭숄더, 살짝 오버사이즈, 정핏 타이트한 트렌치코트는 금지입니다. 네 번째, 가디건 컬러, 가을 톤, 보색 활용, 여름 컬러, 엉망 컬러 조합은 금지하세요. 다섯 번째, 팬츠 비율, 상하체 균형 맞추기, 와이드 팬츠, 부하지 않은 상의, 박시 상의에 슬림한 하의. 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다섯 가지 간절기 코디, 간단하지만 한 끗 차이로 망할 수도 완벽하게 스타일리시해질 수도 있는 스타일 방법들 보여드렸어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